형 잘해야 유튜브. 그럼 우리 팀이 이기면서 나도 잘하면서 우리가 행복하면 올라갈 수 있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<laughs> 야, 나 잘해. 뭘 두 번째 게 불가야. 아!
퍼스트 블러드.
웃어? 나이스! 야야야, 좋았다. 야, 녹턴 있는 줄 몰랐네. 아이고, 녹턴님 개이득인 부분입니다. 우후! 콩콩이 좋고 스카이 콩콩. 오, 맛있다. 콩! 덕배 또 스턴 하나 기가 막히게 걸지. 야, 진짜! 오, 잡았어! 아, 제발! 아, 바루스야, 제발! 제발! 뒤에, 뒤에, 애니! Nice! CS 드실래요? <laughs> 서포터인데, 이거. <laughs> 시야석 각이다, 시야석. 어허, 버블! 아, 뭐야. 나 피가 없네? 야, 레드 먹고 6렙이거든? 레드 먹고 6렙 되면 미드 가서 신들 한번 따줌. 재서 미드 어디 갔냐?
플래시몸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.
플래시몸 10개. 우후!
롤 보든가.
요렇게! 블루를 사! 와우, 불치야, 좋다. 와, 왜 글로 가?
라스리안 온리. 평화가 함께하시길.
나이스! 집에다 불을 끄면 당연히 까매지지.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. 당연히 까매지겠지. 슬픈 죽음이었다, 애니야. 이거 밀게요.
그 옛날에 방송할 때 자주 들었던 노래입니다. 갑자기 생각나네요.
시작이 좋아.
It's a brand new year.
조용한 바닷가에 홀로 와 새 소망.
Yeah.